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굉장히 중요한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해요. 바로 용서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최근에 영화 오늘이 개봉했잖아요. 영화 속에서 주인공은 자신의 성급한 용서가 다른 사람의 죽음을 초래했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게 되죠. 그럼 그녀의 용서는 잘못된 것일까요?
아, 그 영화 봤어요. 사실 그 장면에서 정말 많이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 상황을 깊이 들여다보면 용서라는 개념이 인간의 손에 달려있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인간은 용서를 할 수 있을까요?
맞아요. 인간은 용서를 할 수 없다고 합니다. 모든 일이 결국 대자연의 법칙에 의해 이루어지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용서하거나 하지 않거나 하는 문제는 사실 대자연의 법칙 속에서 이해해야 한다는 거죠. 인간이 판단을 내릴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고 해요.
그렇다면 예를 들어 아버지가 아들을 데리고 길을 걷다가 아들이 죽음을 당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 아버지가 죽인 사람을 원망할 수밖에 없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만약 아들이 아닌 이웃의 아들이 죽었다면 그만큼 미워하지 않았을 수도 있겠네요. 결국 그 죽음도 대자연의 법칙 안에서 일어난 일이라는 거죠.
네, 맞아요. 아버지가 미워하는 건 사실 그가 아들의 죽음에 더 큰 감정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들이 죽은 이유는 대자연의 법칙에 의해 결정된 것이니까 그 미움도 결국 대자연의 일이라는 거죠. 그럼 이 사회의 법을 따르는 것이 올바른 대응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용서한다라고 말할 때 그게 정말 올바른 행동일까요? 아버지가 그렇게 강하게 미워하면서도 용서한다고 말하는 건 결국 그 상황에 대한 정확한 이해가 부족하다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용서한다고 해도 결국 그 용서를 함으로써 더 큰 고통을 겪을 수도 있죠.
그렇습니다. 용서라는 말을 쓰기 전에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건 대자연이 모든 일을 이끌어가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예를 들어 우리가 용서한다고 말할 때 그 사람에게 사실상 고통을 주는 일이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용서라고 하지만 결국 그것은 내면에서 자신을 괴롭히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용서해 주세요라고 기도한다고 해도 그건 어떻게 될까요? 대자연에 맡기라는 뜻인 건가요?
맞아요. 용서해 주세요라고 기도할 때 그것이 진심으로 기도인지를 살펴야 합니다. 만약 마음속으로 그 사람의 잘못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 기도는 단순히 말에 불과할 수밖에 없어요. 정말로 대자연에 맡기겠다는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잘못된 상황에서 고통을 겪을 때 그 고통을 통해 어떤 교훈을 배우고 결국 우리가 더 나아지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가 고통을 겪을 때 중요한 건 그 고통을 통해 내가 잘못한 부분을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통을 겪는 이유는 대자연이 우리에게 교훈을 주기 위해서니까요. 그리고 그 교훈을 통해 우리가 어떤 잘못을 했는지 깨닫고 그것을 반성해야만 더 큰 어려움을 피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힘든 상황에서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 라는 질문을 던지는 것보다 내가 어떤 잘못을 했을까? 라는 질문을 먼저 해야 한다는 말이군요.
맞습니다. 그런 질문을 던지고 그 잘못을 깨닫고 고백하는 것이 중요해요. 만약 우리가 잘못을 깨닫지 않으면 또 비슷한 상황이 반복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건 대자연의 법칙에 따른 결과라고 볼 수 있죠.
그럼 용서라는 말은 결국 우리가 인간적으로 사용해서는 안 되는 개념인가요?
그렇죠. 용서라는 단어는 우리에게 그 의미를 이해시키기 위해 존재하지만 실제로 우리는 용서를 할 권한이 없어요. 만약 우리가 용서를 한다고 생각하면 그로 인해 더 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용서는 대자연의 영역에 맡겨야 하는 거죠.
그래서 영화나 드라마에서 흔히 보던 선한 사람은 복수하지 않고 용서한다는 이야기들도 사실 현실에서는 그렇게 간단하지 않다는 말이군요. 복수의 결과는 오히려 더 큰 불행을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이죠.
정확히 그렇습니다. 드라마에서처럼 복수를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현실에서는 그 복수가 또 다른 고통을 초래하는 경우가 많아요. 복수를 하겠다고 마음먹으면 결국 자신도 그 대가를 치르게 된다는 점을 잊지 말아야 해요.
결국 중요한 건 우리가 용서라는 개념에 대해 잘못된 생각을 버리고 대자연의 법칙을 이해하고 따르는 거군요.
맞습니다. 용서를 말하기보다는 내가 어떤 잘못을 했는지, 내가 왜 고통을 겪고 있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한 일이에요. 그걸 깨닫는 순간 우리의 삶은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겠죠.
그렇군요. 오늘 얘기를 들으니 용서라는 개념을 다시 한번 깊게 생각하게 되네요. 정말로 대자연의 법칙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우리가 배우고 깨닫는 게 결국 더 나은 삶으로 이어지니까요. 오늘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도 자신이 처한 상황을 돌아보고 대자연의 법칙을 따르는 방법을 생각해 보세요.